그냥 알고 봤더니 따지고 보니까 이면적 진실을 보니까 내가 병든 사람이구나. 이러한 어떤 우리에게 성찰의 계기를 마련하는 그런 시입니다. 소유론적 삶의 태도보다는 우리는 앞으로 행복해지기 위해서 또 주체적 인간이 되기 위해서 기왕이면 존재론적 삶의 태도를 지향했으면 좋겠다. 육십 년대 시인이죠. 박남수라는 시인이 있는데 그분이 쓴 새라는 시가 있어요. 새. 주목하고 싶은 내용은 마지막 삼 년입니다. 포수는 한 덩이 납으로 그 순수를 겨냥하지만 매양 쏘는 것은 피에 젖은 한 마리 상한 새에 지나지 않는다. 여기 시 내용에서 새가 상징하는 의미는 뭐예요? 순수와 자유죠. 그런데 그 순수와 자유, 자유를 상징하는 새를 포수가 한 덩이 납으로 총으로 쐈어요. 쏴서 잡았습니다. 잡고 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피에 젖은 한 마리 상한 새에 지나지 않는다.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수와 자유를 겨냥했지만 결국 그 순수와 자유를 죽인 꼴에 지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소유론적 삶은 상대를 죽이는 겁니다. 존재론적 삶은 무엇을 소유하거나 소유하려고 탐하지 않고 기쁨에 차서 자신의 능력을 생산적으로 사용하고 세계와 하나가 되는 그러한 실존 양식을 의미합니다. 에, 그러면 소유론적 삶은 어떤 삶이냐? 뭐 우리가 일반적인 경우가 다 여기에 속해요. 저도 뭐 그 속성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에 대한 탐욕, 그리고 어떻게든 삶을 지배하려고 하는 에, 그러한 인간의 특성입니다. 존재론적 삶의 태도와 소유론적 삶의 태도에 있어서 일반적인 언어 사용에서도 이런 태도가 나타나요. 명사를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경우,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 또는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 대개 이게 명사 지향의 언어 습관, 이런 언어 습관이 이게 소유론적 삶의 태도입니다. 근데 존재론적 삶의 태도는 대개 동사 지향적이에요. 동사 지향적. 나는 소망한다. 나는 존재한다. 나는 사랑한다. 나는 달린다. 이렇게 동사 중심의 언어 표현. 이것이 이제 존재론적 삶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언어 태도에 있어서도 언어 어, 활용, 언어 사용에 있어서도 이렇게 에, 존재론적 삶의 태도와 소유론적 삶의 태도를 나눠서 어, 생각할 수가 있다. 이렇게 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공광규 시인의 병이라는 시인데, 병 어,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고산지대에서 짐을 나르는 야크는, 야크는 삼천 미터 이하로 내려오면 오히려 시름시름 아프다고 한다. 세속에 물들지 않는 동물. 주변에도 시름시름 아픈 사람들이 많다. 이런저런 이유로 아파 죽음까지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그런데 나는 하나도 아프지 않다. 직장도 잘 다니고 아부도 잘하고 돈벌이도 아직 무난하다. 내가 병든 것이다. 자, 이런 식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 현실 어떻습니까? 솔직히 말하면 살벌하죠. 그죠? 어, 경쟁도 심하고. 이 공광윤 시인이 쓴 시 병이라는 시는 어떻게 보면 자기 성찰이에요. 어, 나는 왜 이렇게 아부도 잘하고 직장 생활도 잘하고 잘 살고 있을까? 아, 그냥 알고 봤더니 따지고 보니까 이면적 진실을 보니까 내가 병든 사람이구나. 아, 이러한 어떤 우리에게 성찰의 계기를 마련하는 그런 시입니다. 칼 세이건이 코스모스라는 책 앞머리에 그의 세 번째 부인, 이 세 번째 부인은 이제 같은 그, 그 우주에 관한 탐구를 같이 했던 동반자이기도 합니다. 공간의 광막함과 시간의 영겁 속에서 행성 하나와 찰나의 순간을 공유할 수 있었음은 하나의 기쁨이었다. 자, 이런 얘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우주가 너무너무 크지요. 이 뭐 이게 상상을 불가능합니다. 이 앤드루 부인을 만났다는 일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칼 세이건이 우주 탐사선을 보낼 때 목성 근처에서 우주 탐사선을 돌려가지고 광학 망원경으로 이 지구를 찍었어요. 지구 크기가 얼마나냐면 그때 표현이 나와요. 그 칼 세이건의 그 책에 표현이 나옵니다. 창백한 푸른 먼지다. 근데 더군다나 그 안에서 친구 관계라든가 가족 관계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인이 한심할 때 그 구절을 떠올리시고 또 남편이 한심할 때 그 구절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사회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아무리 나이가 먹어도 우리 몸속에는 자라지 않는 어린애가 있다고 합니다. 음, 오늘 강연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